2022년 10월 2일 연중 제27주일 숨결이 되는 양식, 희망을 저버리지 않는 기다림. 묵주기도 성월의 첫 주일인 오늘 아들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끝까지 동행하심으로써 주님의 부활과 승천의 궁극적인 희망에까지 동참하신 성모님께 전구를 청하며 우리 각자가 지닌 고난을 극복할 힘과 용기를 지니고 굳은 신앙생활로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어느덧 찬 바람이 아침과 밤의 틈새로 짙어지는 즈음 어머니의 가슴은 가을과 겨울을 늘 오간다 는 말이 새삼스레 마음의 여운으로 퍼지네요. 여느 어머니의 묵주는 달고 달아 해진 표면이 더욱 윤이 나거나 보드랍게 변한다 했지요. 간절했던 기도가 한 알 한 알에 눈물로 묻어 있을 테고 그만큼의 고뇌로 세운 밤의 무게가 그 안에 고스란히 더해졌겠지요. 때로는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이 더디고 망연한 먼 길을 안개 속에 내딛는 것만 같아 얼마나 섭고 힘겨웠을지요. 성모님의 삶도 그러했겠지요. 세상의 단 하나뿐인 당신 아들의 삶이 지고 가는 등성이와 골짜기를 함께 오르내리며 셀 수 없는 고통이 얼마나 가슴을 저몄을지요. 그 고통을 헤집어 보면 아들의 십자가마저 자신의 십자가 위에 드리우는 것이 어머니의 사랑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내용은 주님의 십자가에 실린 믿음을 향한 시험입니다. 인간이 걸려 넘어지는 고통은 어떤 것에 연유하나요? 고통은 고통 그 자체로서도 이미 고통입니다. 그러나 고통이 더 큰 무게로 다가오는 것은 그 고통을 받아들이고 겪어나가는 과정에서 겪는 의지와 희망 사이의 관계에 있다 하겠지요. 이때 고통은 하느님의 침묵 앞에서 시험이 됩니다.
오래전 신학교 때 제 가슴을 먹먹하게 울렸던 소설이 있었지요. 바로 일본의 주요 현대 소설가 중 한 명으로 꼽히는 엔도 슈사쿠의 침묵이었습니다. 그 소설이 일으킨 반향이 큰 이유는 일본의 천주교 전래 때 박해의 상황에 내몰린 신자들의 순교 앞에서 양들을 살리기 위한 배교와 순교 사이에 갈등하는 사제의 다음과 같은 고백이 처절하게 던지는 문제의식 때문이었겠지요. 주여, 이치소우가 죽은 바다는 오늘도 여전히 단조롭기만 하고 변함없다는 사실이 참을 수 없습니다. 이 바다의 무서운 적막함 위에서 저는 하느님의 침묵을 느꼈습니다. 하느님의 침묵에 대한 인간의 탄원은 이탈리아의 영성가 카를로 까레토의 주여 왜? 라는 질문에 일맥상통하게 애절하도록 녹아 있습니다. 저는 이 고백과 질문이 인간으로서 하느님 앞에선 가장 근원적이고도 정직한 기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속한 상황, 관계, 경험들 안에서 우리 자신이 나약한 존재인지를 뼈저리게 느낄 때마다 하느님의 은총에 기대고 기도의 희망을 두며 얼마나 애절하게 부르짖어 왔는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서는 침묵하시는 듯하고 그저 모순된 인간의 권력과 불협화음들이 해결되지 못하고 오히려 위선적이며 폭력적인 상처로 다가올 때 우리는 심한 절망과 좌절을 맛보며 회의가 가져다주는 불안에 슬퍼합니다. 그러기에 2차적 고통은 하느님의 침묵 앞에선 인간으로서의 외로움입니다. 주님, 당신께서 듣지 않으시는데 제가 언제까지 살려달라고 부르짖어야 합니까? 당신께서 구해주지 않으시는데 제가 언제까지 폭력이다 하고 소리쳐야 합니까? 마치 침묵의 메아리만이 돌아오는 사막 한가운데 서 있는 마음으로 외치는 부르짖음의 한계라고나 할까요? 그러나 이런 제게 기도 중에 들려오는 주님의 말씀은 대답이라기보다 오히려 질문으로 다가옵니다. 그것은 너는 왜 거기 있느냐라는 것이지요.
내가 너를 지어내지 않았느냐? 내가 너의 가슴 속에 사랑을 불어넣고 네 영혼에 내 입김을 심어주지 않았느냐? 내가 네 마음속에 이 세상을 향한 연민을 심어놓지 않았느냐? 그리고 그런 너를 그 세상을 위해서 거기 심어놓지 않았느냐? 여기 있는 나 한 사람을 통해 세상이 어떤 변화를 즉각적으로 보여주진 않겠지만 나의 곁에 있는 한 사람을 위해 울어줄 수 있고 그 사람을 위해 손을 얹어줄 수 있으며 기도할 수 있고 위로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이루어가는 나의 작은 몸짓이 점차 이어져 새로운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믿음 하나가 곧 여기 있는 우리에게 던지는 소명일 것입니다. 오히려 하느님의 힘에 의지하여 복음을 위한 고난에 동참하십시오. 우리 안에 머무르시는 성령의 도움으로 그대가 맡은 훌륭한 것을 지키십시오. 마음을, 삶을, 그리고 복된 삶을 지키라 하십니다. 그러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라고요. 때로는 아무도 대답해주지 않는 현실 속에서 너무도 막막하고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모르는 때일수록 절망에 빠지지 말라는 권고이지요. 분명히 해답은 주어질 테니까요. 끝을 향해 치닫는 이 환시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늦어지는 듯 하더라도 너는 기다려라. 그것은 오고야 만다. 지체하지 않는다. 의인은 성실함으로 산다. 눈물로 쓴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말이 있지요. 기도의 응답이 늦어지더라도 그것은 분명히 이루어진다는 걸 믿어야 하지요. 그러나 이때 저는 그 과정과 결과를 온전히 주님께 양보드리려 합니다. Non mea sed tua. 저의 뜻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 달라는 것이지요. 주님의 뜻은 분명 더 좋은 것을 이루어 주시리란 믿음으로 의탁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있기에 주님의 뜻에 맞는 일을 이룰 수 있도록 성실한 사람이 되어야 하겠지요. 너희도 분부를 받은 대로 다 하고 나서 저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하고 말하여라.
이는 성실한 사람의 아름답고 올곧은 응답입니다. 비록 나의 역할로 인해 좋은 결과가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 이룬 업적이나 기적을 자랑하는 것만큼 부끄러운 일이 어디 있을까요? 오히려 이 모든 일을 이루어 주신 하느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를 드려야지요. 오직 주님의 도구가 된다면 늘 유리창의 비유를 가슴에 새기곤 합니다. 유리창을 보고 유리를 기억하는 사람은 없겠지요. 오히려 유리 바깥의 맑은 풍경을 기억에 담겠지요. 그러려면 유리창은 때묻지 않은 투명함을 간직해야 합니다. 세상의 재물이나 권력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명예로움을 자랑하지 않으며 그저 곁에 머문 한 사람을 온전히 사랑하는 가난함만을 간직하는 마음이 그러할 것입니다. 그 삶의 끝자락에 주님의 품에 안길 때 어떤 세상의 무게에도 사로잡힘이 없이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하고 가난하게 잠들 수 있지 않을까요? 명예와 권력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행하는 폭력은 얼마나 많은 상처를 남기는지요. 세례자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하늘나라는 폭행을 당하고 있다. 폭력을 쓰는 자들이 하늘나라를 빼앗으려고 한다. 이는 하느님 주신 사랑에 물들어야 할 우리의 마음이 이 세상의 권력이나 위선에 의해서 무너지지 않기를 바라시는 권고이지요. 사랑합니다 라고 수없이 입술로 전하는 인사가 그저 입술에 맴돌다 사라지는 허언이 아니길 저는 바라왔습니다. 사랑이 홍보를 위한 위선적인 슬로건이 아니라 진실로 가슴에 파고들고 영혼을 울리고 멍든 마음을 치유하는 고백이 되길 기도합니다. 얼마나 많은 일을 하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지요. 얼마나 많은 곳에 진출하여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곳이 되는가 역시 중요치 않습니다. 단지 맡겨진 것을 훌륭히 지켜낼 수 있는 마음으로 성실하게 다하고 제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하고 전할 수 있을 때까지 하느님의 침묵만을 탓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주님께서 외려 모든 것을 개입하시고 주관하신다면 수많은 갈등과 번민 속에 나 자신을 찾아 나설 이유마저 잊을지도 모릅니다. 인간사의 고통 속에서 그 고통 자체의 절망으로 무너지기보다 오히려 우리 각자가 굳건히 서서 해야 할 일을 찾아 나설 수 있도록 깨어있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는 아담을 향하여 너 어디 있느냐 하고 물으셨지요. 주님께서 친히 빚어주시고 숨결을 아낌없이 심어주신 인간이 자신의 정체성을 잃고 뒤로 숨어버리지 않도록 동행하시는 사랑이심을 드러내시는 대목입니다. 나의 기대와 어긋나는 응답을 받을 때라면 오히려 나는 그 입장일 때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지혜를 간직할 수 있음에 감사하려 합니다. 상처 주는 세상의 번뇌와 고통을 대할 때 세상의 회개와 변화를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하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몫이 있음을 기뻐하려 합니다. 하느님의 침묵을 미워하지 말고 그 침묵의 깊은 곳에 담긴 하느님의 섭리와 사랑을 바라보며 나를 더욱 단단하게 성장시켜 주시는 이 시간의 의미를 축복으로 새겨가려 합니다. 늦어지는 듯 하더라도 오고야 말 기도의 응답을 지침이 없이 기다릴 수 있기를. 그 결과의 여부를 떠나 기다림의 과정에서 사랑의 마음으로 성실하였을 우리 자신의 삶이 은총으로 충만해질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